안녕하세요. 퀴즈Q입니다. 오늘의 퀴즈는 아이유 노래 제목 초성 퀴즈입니다. 총 15문제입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면 일시정지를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밤편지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마음을 드려요입니다. 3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이름에게입니다. 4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미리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잔소리입니다. 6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비밀의 화원입니다. 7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블루밍입니다. 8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나만 몰랐던 이야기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시간의 바깥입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마시멜로우입니다. 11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금요일에 만나요입니다. 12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봄사랑 벚꽃 말고입니다. 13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가을 아침입니다. 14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내 손을 잡아입니다. 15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라일락입니다. 아이유 노래 제목 초성 퀴즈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